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조선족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어제 제대로 잘 자지 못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제 오후에 네 시부터 한 여덟 시까지 낮잠 잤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온밤을 이 잠을 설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인터넷만 하다가 출근한 길인데, 이건 좀, 좀 피-, 많이 피곤한 것 같은데, 아, 이게 낮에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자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낮에 잔 날에 저녁에 잠 못 잔단 말입니다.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애를 그 신체검사 마치고 피 뽑고 뭐 이러다 보니까 많이 피곤해가지고 잠깐 잤는데 너무 오래 잤단 말이지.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온밤 지금 잠 설치했는데, 아, 이거 오늘 어떻게 쌍발하는지 모르겠다. <laughs> 아무튼 회사 왔으니까 음, 또 열심히 또 해야겠죠. 예, 밀린 일도 많고 저를 찾는 사람들 많은 것 같은데, 아, 짜증납니다. 아무튼. 예. 아무튼 그렇고, 저는 이게 자제한 동안 뭐 했는가 하면은 제가 그 리뷰 봤는데, 왜냐면은 제가 아마 생각해봐도 이 핸드폰 촬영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 액션 캠이 하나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요즘 조그만 게 있잖아, 고프로 같은 게. 근데 보다 보니까나 어, 새로 나온 오스모 액션이라는 게 아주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작기도 하고 그리고 셀프로도 찍을 수 있고, 음, 그래가지고 아마 다음 달에 지금 루요 파이브인데, 예, 그래가지고 기회가 된다면은 음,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디 들고 다닐 때는 핸드폰하고 이거 들고 다니는 것보다 그냥 작은 이 액션캠에다가 이거 들고 다니는 게 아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가지고서 이, 이 생활 기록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좀 그쪽으로 생각해 볼 예상입니다. 어차피 저는 화질 뭐 이런 거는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내 생활을 기록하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포케이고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냥 지금도 뭐, 어, 보통 화질로 그냥 이 동영상 찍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만약, 음, 내가 소학교 육 년 동안, 음, 중국에서 다니면서 제일 불편했던 점은 한 가지만 딱 골라라 하면은, 음, 어떤 것이 있는 것 같습니까? 음, 아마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 가지를 딱 뽑아라 하면은, 음, 붉은 넥타이를 다는 게 <laughs> 제일 피곤한 것 같습니다. 진짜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아침마다 이게 붉은 넥타이 매가지고서리 <laughs> 등교하는 게 진짜 제일 번거로웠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 붉은 넥타이 매는 것도 아, 매우 전형적인 주입식 애국 교육이죠. 근데 지금 시점에서 제가 생각해 본다면은 과연 진짜 이 붉은 넥타이를 육 년 동안, 음, 매게 하는 것이가, 어, 애국심을 그렇게 자극하는지 이에 관해 가지고 약간 좀 의문점이 됩니다. 왜냐하면 <laughs> 어, 저를 비롯해서 아마 저희 세대를 겪어본 많은 사람들이, 어, 붉은 넥타이를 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게 이미 짜증을 느끼고 있단 말인데 <laughs> 지금 같은 경우는 일부 사립학교에서는 이거를 이미 실시하고 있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뭐 좀 약간 좀 국제학교 돼가지고, 음, 그런 줄은 모르겠지만은 어떤 학교에서는 이거를 지금 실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아무쪼록 하지만 대부분 소학교에서는 아마도 여전히 붉은 넥타이를 반드시 매야만 이거 등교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저희 어린 세대 같은 경우에는 만약 이 붉은 넥타이를 매지 않고 등교한다 <laughs> 이러면 주번들이 아침에 와가지고서리 그 이름 정답하는데 <laughs> 아, 짜증나지. 예. 이름 적어가지고서리 내 만약 오늘이 음, 넥타이를 안 매고 등교했다 이러면은 점수 이 점씩 깎는다면 안 되잖아. 점수 이 점 깎은 다음에 월요일마다 국기개양식 하나리나 <laughs> 그 앞에 가가지고서리 누기 누기 붉은 넥타이를 안 매고서리 등교했다 이러고서 또 통보 피피한단 말이지. <laughs> 깨고 이 붉은 넥타이도 음, 깨끗하게 서리 매는 아들이는 뭐 매줄마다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그냥 다림질 쫙 해가지고 서리 이렇게 타타타 개가지고 딱 매보는 게 어느 정도 해도 곱습니다. 아, 근데 어떤 아들이 <laughs> 일 년 사지당철 그 넥타이를 씻지 않아가지고 서리 그 넥타이 끝에 덜커리 <laughs> 덜커리고서 와 시까맣까만 덜커리고서 와 쫙 묻어가지고 서리 그거 그리고 매일마다 그거 메고 다니는 게 얼마나 그 더럽습니까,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 진짜 뭐 밥 먹다가 무슨 내 간식 같은 거 먹다가 이게 있으면은 <laughs> 제일 먼저 쓰는 게 그 넥타이를 쓴단 말인데, 저 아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 넥타이를 메고서리 등교하는 이 방식이가 아주 영 뭐랄까 영 미련한 방식인데, 그거를 중국에서 이렇게 주입식 교육으로 해가지고 육 년 동안 소학생이라면은, 그리고 내가 소선대원이라면은 <laughs> 반드시 내가 이 넥타이를 메고서리 등교해야 된다라고 강제적으로 규정했다면 안 돼. 음, 지금 이 시점에서 다시 그때 그 시절을 또 올려본다면은 참 이게 미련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내가 뭐 이거를 넥타이를 맨다 해가지고 내 나라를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예, 이거를 어떻게 우리 아이들을 인도해가지고서리 주동적으로 이렇게 애국교육, 애국적인 교육을 이렇게 시켜야지 주입식으로 이렇게 강제적으로, 어, 압박적으로 시키자니까나 많은 사람들이 이 방면이 돼가지고 짜증낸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이 넥타이만 본다면 <laughs> 뿌려내뜨리고 집에 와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넥타이를 <laughs> 뿌려내뿌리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진짜 과연 우리 아이들이 성장 과정에서, 어, 애국적인 효과를 할 수 있는지, 예, 아주 의문적인 생각이 됩니다. 결국 이 넥타이가, 음, 제일 많이 쓰이게 되는 환경 중에 하나가 <laughs> 만약 뭐 반하고 반 사이에 무슨 이 비사하거나 뭐 축구 시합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 뭐야 그, 그 바추당기 하거나 그다음에는 뭐 뭐든가 그, <laughs> 그 뭐야 운동대 하거나 이런 활동이 있으면 애들이 누구나 다 넥타이를 풀어가지고 짜요 짜요 이렇게 흔들려서 응원한단 말이다 이제. 음, 어떻게 보면 약간 이게 우리 아이들한테는 부담이 된 부담이 됐지 그렇게 진짜 너무 애국적인 효과는 음, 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근데 뭐 그때 저희가 자랐을 때는 다 이렇게 요구했었고, 그리고 아 이래야만 되는가만은 생각했지만은 음, 점점 점점 이게 아마 개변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더 이런 주입식 교육 방식보다는 좀 우리 아이가 자발적으로 이 나라를 사랑하고 어, 국가를 사랑하고 이 방면으로 많이 전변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옆집에 이 지금 애가 금방 소학교 붙은 애가 있단 말인데, 이게 보날에는 넥타이 내는 거 저번에 물어봤단 말인데, 학교 안에서는 어느 정도 매야 된다고 하지만은 음, 그렇게 너무 옛날처럼 강박적으로 반드시 매야 된다 이건 없는 것 같습니다. 붉은 넥타이 왜 매는가 하면은 이게 음, 그 오성 붉은기의 한 끝이라고 저희가 배웠죠. 그래가지고서 이십일 세기를 대표하는 뭐 소선대원이 음, 뭐 어찌고 <laughs> 약간 또 이런 식으로 저희를 교육시켰던 것 같은데, 아무튼 우스운 발상인데 이 넥타이 매는 게. 예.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가 음, 학전반 어, 일 년 다닌 작품입니다. 그 다음에 학전반에서 일 학년 다닐 때 뭐 소선대원이 된다고 해가지고서리 우학년의 아들이 어린 친구들을 위해 가지고서리 넥타이를 이렇게 매준다고 합니다. 예. 근데 <laughs> 문제는 뭔가 하면은 많은 아이들이 이 자기 넥타이는 제대로 맬 줄 아는데, <laughs> 근데 이게 다른 사람의 넥타이를 매주대. 그럼 이 방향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laughs> 그렇다 보니까 결국은 못 매게 되지. 예. 그런데 뭐 활동을 하니까 이 막 이래 막 엉켜가지고서 이러다가 예, 막 이렇게 막 경례를 막 이렇게 하고 <laughs> 이랬던 기억이 있었는데, 예, 아무튼 재밌습니다. 음. 결국 후에는 한 오 학년, 제가 한 사 학년, 오 학년쯤에 됐나, 이거 넥타이를 이렇게 매지 않고 음, 어떻게 생겼는가 하면은 조금만 활 같은 게 있었는데, 예. 그건 그냥 이렇게 넥타이를 이렇게 쭉쭉 이래가 두 개 가지고 쭉 이래면은 이렇게 쭉쭉쭉 이래면은 이게 넥타이가 아주 곱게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거기에서 가지고 그걸로 많은 아이들이 어, 사용했었던 것 같고, 음, 지금 아들도 아마 거의 뭐 넥타이 이렇게 매는 것보다, 예, 그냥 그저 이렇게 쭉쭉쭉 이 방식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진짜 넥타이를, 아, 제일 더러운 게 아마 우리 어렸을 때 자랐을 때는 어, 옷보다도 더러운 게 어떤 아이들한테는 이 넥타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진짜 모든 거 다 뭐 간식 같은 거, 뭐 인조고기 같은 거 먹고 이러다가 <laughs> 그 다음에 뭐 기름 같은 게 묻은 날에는 그거 넥타이에다 다 쓴단 말이야. 옷에다 묻히나 엄마한테 먹으니까 아들이 <laughs> 다 넥타이에다 쓰지. 넥타이가 야, 그 시꺼먼 검은 게 와. 아, 아무튼 더러웠네. 예. 그게 또 안 생각나는 게 그 붉은 넥타이 하면은 우리 남자들이 어떻게 싸움을 내게 하는가 하면은 붉은 넥타이 이라고 소리 야 이래 칠레가 나와.
<laughs> 옛날에 그 끝에가 톡톡톡 이래 친 날에는 소리 이렇게 툭툭툭 하면서 나자굽니다. 옛날에는 그게 굉장히 아픈데 그래가지고 막 이래 칠레기 싸움하래기도 하고. <laughs> 예, 아무튼 넥타이 가지고서리 음, 여러 가지 장난 세기 많이 쳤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이 혁명 열사들이 피로 물든 이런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laughs> 그걸 결국에는 <laughs> 좀 똥스개스로 막 사용하니까나, 예, 이게 과연 어, 우리들이 현실 생활에 음, 애국적인 효과를 할 수 있을까? <laughs> 예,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 아무튼 넥타이가 발상이가 이게 좀 어느 정도로 좋은 의미인데, 이거 그러니까 저희를 교육시킬 때 좀 약간 좀, 어, 주입식 교육을 많이 시켜다 보니까나 좀 약간 좀 부정적인 효과를 발생하지 않았나 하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돼. 예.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육 년 동안 소학교 다니면서 제일 짜증났었던 한 가지 일이가 <laughs> 넥타이 매는 게였습니다. 진짜 그래가지고 초중 올라갈 때, 음, 제일 좋았던 한 가지가 <laughs> 다시는 넥타이 내가 진짜 안 매도 된다는 <laughs> 이 느낌이 제일 좋았습니다. 심지어 저희 집에서도 어머니가 아, 그 사람 넥타이가 진짜 저는 안 매도 되는구나. <laughs> 약간 좀. 아무튼 오늘은 제가 어렸을 때 저희가 착용했었던 붉은 넥타이 이래가지고 제 개인적인 기억들을 또 올려봤습니다. 왜냐하면은 옆집에 애가 저번에 그 넥타이 매는 거 보고서리 어, 아직도 넥타이 매는 거 제가 물어봤단 말이야. 이게 음, 맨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만약 이 넥타이 맨 날에는 막 거펄함 하는 거 아닌 게, 아, 그런 건 없네. 근데 그냥 그 거리만 해서 꼭 엮고 다니다. 그 다음에 뭐 상고할 때마다 이거를 꼭 이렇게 메고서 상고한다고. 예, 그렇대. 근데 국제학교에서는 또 이거를 안 매도 되고, 예, 그런 걸 알고 있고. 예. 자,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음, 소학교 육 년 다니면서 제일 짜증났었던 이 넥타이 매는 데 돼가지고 제 개인적인 기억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렸습니다. 음, 소학교에도 진짜 아주 재미난 일들이 많습니다. 예, 그건 제가 나중에 차츰차츰 기억날 때마다 하나씩 여러분들과 함께 제 기억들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부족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